Oh, I leave what's wrong, 'cause I've seen down ending the night. No point to resist nor have a fight. From days to years, just passing by. We lost attention, lost the light across the ocean of our lives. You know what's wrong to be with you. I never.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다 변해간다 그러잖아요. 이 세상에 변하지 않는 것이 있을까요? 이 변하는 것 때문에 이것이 사람들이 이제 거기 고통스럽잖아요. 그래서 재행이 무상이다. 재행이 다 덧없고 변해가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이룩해 놓았던 내 명예라든지 내 재산이라든지 내 젊음이라든지 이런 것이 전부 다 끊임없이 변해가 버린단 말이에요. 사라져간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되는 그 사랑을 서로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긴 세월을 그랬는데 그것도 언젠가는 다 사라져가게 돼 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언젠가는 태어나면 반드시 변해서 나중에는 사라져가 소멸해 간다고. 그래서 재행이 무상하고 일체가 그 내가 이룩해놨던 그것을 붙잡으려는 그것 때문에 그게 고통스러운 거란 말이에요. 재행이 무상하고 그래서 일체가 개고다. 모든 것이 다 고통이다 이거죠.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면은 또 역으로 생각해보면은 지금 이 상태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이것은 얼마든지 가변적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또 역으로 꿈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늘 가난뱅이는 늘 가난뱅이로 살면 어쩌겠어요. 내가 언젠가는 다시 건강을 회복할 것이다 하는 그런 또 꿈이 있기 때문에, 가변적이기 때문에 또 꿈을 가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것도 결국은 언젠가는 다시 이룬다 해도 언젠가는 소멸해 가버린다. 그래서 거기에서 재행이 무상하고 일체개고가. 그래 보니까 우리가 지금 있다고 생각하는 이것들이 가만히 살펴보니까 그 실체가 없다. 제법이 무하다.
우리 몸을 살펴봐도 태어날 때 이렇게 세포들이 늘어나고 이렇게 몸집이 불어나서 이런 가운데서 하루에도 몇 수억 개의 이 세포들이 소멸해가고 새로 생겼다가 한 서너 달 지나면 이 몸, 이 세포들이 전부 다 바꿔져 버리잖아요. 그러다 결국 늙고 병들어 다 흩어져 버리면은 이게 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고통이라 생각하는 이것도 역으로 생각해 보면은 실제 보면 제법 무아인 입장에서 보면은 아, 이것은 내가 어떤 환상 같은 이런 데 사로잡혀 있을 뿐이지 그 실체를 제대로 깨닫고 보면은 이것이 적정열반이 아주 고요하고 모든 나고 죽음이란 그 실체가 있지 아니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걸 여러분들 쓰지는 않으랍니다. 그것을 사법인이라 그러죠. 사법인, 재행이 무상하고 그래서 일체개고, 그리고 재행이 무상하기 때문에 결국은 나라는 것이 있다. 실체가 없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우리가 느끼고 있는 고통이라는 것도 실체는 알고 보면은 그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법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제대로 깨달으면 그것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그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단 말이에요. 변하지 않는단 말을 변하지 않는다고 말하면 좀 그렇고, 하여튼 우리가 정립해둔 어떤 공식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을 바로 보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잘 파악하고 보는 것을 정견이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재행이 무상하고 제법이 무하고 일체가 개고고 적정열반, 그것을 한마디로 딱 그걸 해버리면은 표현하면 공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공. 이 공이란 말 안에 재행이 무상하고 제법이 무아이고 일체가 고통이면서도 또 적정열반은 이것을 전부 뭉뚱그려서 한 글자로 말했을 때는 이 공이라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 공의 이치를 제대로 파악을 잘하는 것을 정견이라 한단 말이에요. 오니 모두 공한 줄을 조견하는 그것이 바로 정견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한번 잘 펼쳐본단 말이에요. 이걸.
어찌 보면 압축판이랄까, 이 실체 본체는 그렇지만 이것을 어떤 용의 입장에서 본다면 이것이 어떻게 그러면은 이 모든 재행이 무상이라 했으니까 모든 이 진행되고 있는 행위되고 있는 이것을 재행이라 한다. 모두 제자 행할 행자니까. 예, 뭐 바람개비 돌아가는 소리나 저 매미 우는 소리나 또 날이 더웠다 차가워졌다 하는 이런 것이 전부 다 프로세스 되고 있으니까 그게 다 행위란 말이죠. 거기에 무조건 아무렇게나 그냥 갑자기 어떤 그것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거기에는 어떤 시스템이 다 작동한단 말이에요. 어떤 것이냐? 모든 인연이 없는 결과가 없다. 반드시 이 일이 있을 때는 거기에 무슨 그 까닭이 있을 것이다. 그것을 제대로 잘 파악하는 그것이 바로 연기다 말이에요. 연기. 이 연기법을 제대로 제대로 잘 생각하는 것을, 잘 파악하는 것을 우리가 정사유라고 한단 말이에요. 사유라고 한다 해서 그냥 왜 이 똑같은 것을 조건인데도 처음에 출발을 그랬는데도 뒤에 결과는 왜 이렇게 다르게 나왔느냐. 그것을 우리가 이제 정리해 둔 것을 파악하는 것을 연기라 그러죠. 또 물리화학 같은 것도 다 마찬가지죠. 저 연기법에 다 해당된단 말이에요. 인연법이단 말이죠. 이것이 있으므로 저것이 있게 되고 이것이 사라지면 저것이 사라진다. 이게 어찌 보면 아주 이것은 과학적인 사고라 해야 될까요? 똑같은 산소라도 수소를 만나면은 수소 두 개하고 만나면은 H2O가 되는 물이 되어버리죠. 그 탄소를 만나면은 탄산가스가 되어버리죠. 유황을 만나면 황산이 되어버린다. SO3가 되어버린다. 질소를 만나면 질산이 되어버린다. 꼭 산자는 붙는데 질산, 황산, 염산. 그런데 수소하고 산소를 분리시켜갖고 그 수소를 가지고 에너지를 만들, 수소 에너지를 만들 수 있다. 그런 것이 어찌 보면 다 연기관계다, 이게. 똑같은 이거 길을 가는데 핸들을 왼쪽으로 끄니까 왼쪽으로 간단 말이죠. 오른쪽을 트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악셀레터를 약하게 밟으니까 그하고 세게 밟으니까 속도가 가속이 심해진단 말이에요. 그것도 보면 어떤 물리적인 그런 것들도 지금 다 연기단 말이에요.
물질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람들 심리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트라우마가 있거나 어릴 때 애정 결핍증이 있던 그런 사람들은 늘 보면은 또 뭔가 있잖아요. 안 그래요? 심리학자들도 심리학을 하려도 반드시 연기법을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런 것이 제대로 생각하는 걸 정사유라고 그렇게 합니다. 이 정경과 정사유가 가장 핵심되는 겁니다. 공과 역이라 봐야 되겠죠. 그래서 부처님께서 우리가 바른 수행을 하려고 그러면 먼저 이것을 바른 이 사법인에 대한 바른 이해가 있어요. 바른 그걸 견해가 있어야 돼요. 그 바른 견해, 그것이 정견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잘, 그런 시스템을 제대로 잘 파악하고 그런 역위관계를 제대로 잘 이해해야 된다 이거죠. 이것을 지혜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 업, 아르마들을 이렇게 말이나 생각이나 행동으로 하는 그것은 우리 행동을 첫째 정화시키고, 우리는 이 업으로 형성되어 있다. 자기들 다 나름대로 그 까르마에 의해서 우리가 이렇게 이 몸을 받고 이렇게 또 새로운 또 업을 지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늘 말을 할 때도 바르게 말을 해라. 그리고 바른 행동을 해라. 그 다음에 정업, 그 다음에 정명, 바른 생활을 해라. 그리고 그것을 늘 바르게. 그 다음에 뭐죠? <laughs> 정진. 한 번 할 게 아니라 늘 끊임없이 그것을 계속해서 쭉 이어가야 된단 말이죠. 한 번만 바른 말 하고 그렇게 하니까 언제든지 바른 행동을 하고 언제든지 바른 삶을 살도록 지속하도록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정진이다. 그 다음에 그렇게 되고 그러면서도 늘 올곧게 늘 깨어 있어야 된다. 비파사나의 상태로 가야 된다. 정념.
늘 성성하게. 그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아주 이 안정, 성전 상태, 아주 편안한 상태, 고요한 상태가 되어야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가 소위 말해 팔정도라고 다 아는 걸 한번 복귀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걸. 근데 이걸 늘 그렇게 하다 보면 사람들은 뭔가 오래 하다 보면 거기에 그냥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 그냥 나중에는 실체에 와닿지 않으면서 생각이 그냥 늘 공개념만 하고 만단 말이에요. 이런 거에 처음에 이 소승불교라고 말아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스님들이 밥만 먹고 앉아서 맨날 팔정도가 어떤지 사성제 어쩐지 맨날 그리만 하고 맨날 너무 시주밥 얻어다 먹고 그렇게 뭐 스님들은 약간 새로운 카스트가 형성되어 버려요. 모든 카스트를 부정한 것이 부처님인데 스님들한테는 아까도 삼배했잖아요. 안 그래요? 제사상에도 두 번 절 안 하는데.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 사회에 우리가 부처님을 존경하고 부처님 가르침을 존경하고 그런 수행자들을 존경하는 것은 왜 그래요? 세상 모든 게 give and take잖아요. 그죠? 내가 그분들 덕을 봐야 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부담식을 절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안 그래? 아, 왜 그냥 돈을 줘? 인과법이 있잖아요. 인과법이. 그러니까 이 본게 만날 스님들이 밥만 얻어먹고 만날 뭐 큰 절마 받아먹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바꿔야 된다. 바꿔, 바꿔. 그래갖고. 그래야 일어난 것이 대승불교 사상이단 말이에요. 이 팔정도로 이 부처님 법이 근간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그러지 말고 이제는 제일 먼저는 스님들이 불자라면은 이제는 꼭 스님들뿐만 아니라 수행하는 모든 대중들을 다 같은 승가 개념으로, 상가 개념으로 이렇게 취급해야 된다는 거예요. 과거뿐만 아니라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의 저 그한 중생들까지도 언젠가는 성불할 정진해야 될 대상으로 봤을 때는 다 일체 중생이 다 승가 개념으로 시방 상주 승가 개념으로 그렇게. 그래서 제일 먼저 보시를 해라, 보시.
나눠 가지다, 이거 나눠 가지자. 나눠 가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소유를 하자. 공동소유를. 공동소유하고 나눈다는 그 개념이 조금 다르게, 같으면서도 약간 다른 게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을 나눠줄 때 그걸 우리가 성가는, 상가라는 것은 공동체이기 때문에 정해 결사하는 것도 공동체란 동아리란 말이에요. 이 시방 동아리다. 이 모든 세상의 한 동아리이기 때문에 공동소유를 해야 돼. 그런데 꼭 그 뭡니까? 흥부 집에 아들이 많았잖아요. 그죠? 이불이 한 채 들어왔는데 그 한 채를 가지고 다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전부 다 어떡합니까? 잘 때는 전부 이불에서 구멍을 내고 저 목을 내고 같이 자는데 한 놈이 자다 오줌 물어 가고 싶다는 다 따라가야 되니. 그렇게 할 수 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토막을 내버리면 이불이 안 되니까 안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는 공동소유지 그거는 나눠줄 수가 없는 거잖아요. 안 그래요? 나누는 것과 공동소유라는 것이 그 같은 개념을 어울린 것이 다 이게 보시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그렇게 하면서도 우리가 계를 지켜야 된다. 계라는 것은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행동하고 바른 생각을 가지는 것. 그러니까 신구의 삼업을 청정히 하는 것이 바로 계행이란 말이에요. 이 계행이 청정하지 않고 그 계행이 반듯하지 않고서는 수행을 해도 아무 소용없는 거다. 그거는 모래를 쪄서 밥을 만드는 거와 똑같은 거다. 그 다음에 이것을 정진을, 이 정진이 되게 중요하거든. 염불을 하든지 나무 밑에 앉아서 비파산을 하고 앉아 있든지 화두선을 하든지 하더라도 사경을 하더라도 이 다 정진이잖아요. 이 정진을 중요한 거예요. 근데 이 정진을 하려고 그러면은 뭐가 가장 힘이 되냐면은 내가 다리를 들가보자 하고 앉아서 하는데 조금 있으니까 다리가 아파. 풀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참아야 돼. 먹고 싶은 걸 일어나서 먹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먹고 싶고 갖고 싶고 한 그런 모든 걸 저 사람이 하는 행동이 못마땅하더라도 내가 참고 하는 그 이 참는 힘이 없으면 안 돼. 그래서 이 인욕을 가운데 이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이 정진 세에다가 인욕을 하나 끼워 넣었단 말이에요. 이 정진은 그대로 가져오고, 이것을 정업은 일 해갖고 이렇게 하고. 근데 정진 그 다음에 뭐죠? 선정. 지금도 육바라밀 격 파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맞네. <laughs> 정념하고 정정을 갖다가 여기서 선정으로 묶어버렸어요. 그 다음에 정견 정사유를 제일 끌어다 밑에다가 뭐죠? 지혜 반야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하는 나중에 그 보니까 이 대승불교가 또 그렇게 너무 베풀고 뭘 하고 그 대승경전을 보면 자기 몸도 베풀고 나라도 국성도 처자 근속들까지도 다 베풀고 막 그런 이야기들이지 거의 다 보면. 그 다음에 인욕했던 거 정진했던 거 그 말할 것도 없지만은 그래서 이 또 너무 번세하다. 그렇게 선종이 생기면서부터 이 너무 복잡하다. 이것도 심플하게 만들자 해갖고 만든 것이 뭡니까? 이 지계는 부처님께서 열반하실 때 모든 것은 계로서 스승을 삼으라 했어. 근데 이 계율은 만대의 스승이라 했단 말이에요. 부처님 계율. 출가한 사람은 출가한 사람들의 계율, 재가자는 재가자의 계가 그 생활 기본이 그게 되는 거다. 근데 그 가운데서 가장 뭐가 구대냐 하면은 삼귀의라. 부처님께 귀의하는 것. 그리고 부처님 가르침에 귀의하는 것. 그 다음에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수행하는 것. 훌륭한 스승들에게 귀의하는 거단 말이에요. 그 세 개면은 다 되는데 그 세 개에 다 포함되는 거라. 그 세 개를 가장 잘 완성하고 완수했는 그런 분들이 바로 부처님이거나 아니면은 스승들이단 말이에요. 그분들 하는 대로 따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 팔정도를, 그 다음에 육바라밀을, 이 계율을 먼저 그걸 하고, 그 다음에 정진 선정을 합해가지고 이것을 선정이야. 그 다음에 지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선종에서는 계정혜 삼학으로 다시 재편입을 한 거단 말이에요. 근데 이 계정혜 삼학이라는 것은 바로 육바라밀이라는, 그죠? 육바라밀. 그것은 육바람 바로 뭐죠? 이 팔정도단 말이에요. 팔정도. 근데 우리가 가져야 될 기본 계율이라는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될 사항이고, 처음부터 맹세했고 우리가 그 삶의 그 테두리를 살아가는 방식을 그렇게 정해놓고 계시기 때문에 그거는 변할 수 없는 거단 말이에요. 그 가운데 우리가 늘 모양도 형체도 없지만 늘 우리가 애써야 될 것은 바로 선정과 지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보조스님 가르침은 이 사막 가운데서도 선정과 지혜에 대해서 정혜 여기에 대해서 아주 쌍수를 해야 돼. 이것은 아주 집중적으로 해야. 근데 이거 가운데 선정은 적적한 거다. 고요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삼매단 말이죠. 그런데 이 지혜란 것은 비파사나 상태단 말이에요. 깨어있는 상태다. 성성한 것. 성성하다는 것은 뭐냐 그러면 커피 한 잔 먹고 나면 자다가 어찌 되죠? 눈이 초롱초롱해져. 눈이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거든. 마음의 별이 반짝반짝 빛나요. 마음신 옆에 별성자잖아요. 그러니까 늘 깨어있는 거라. 정신이 또렷또렷한 거란 말이야. 참선하다 앉아 조금 있으면 어찌 정신 먹고 나면 식곤증 와서 그것은 선정이 아니라 성성한 것이 아니라 그건 혼침 상태단 말이죠. 근데 이제 지혜라고 하니까 지혜는 뭐가 지혜냐면은 늘 정견과 정사유를 늘 깨어서 살피고 있는 상태단 말이에요. 그게. 내가 정신은 또렷또렷한데 이 바른 연기관계에서 입장에서 생각하지 않고 맨날 망상을 하고 앉아있는 거야. 참선하고 앉아있으면 어찌 되죠? 화두를 잡거나 뭘 하고 있으면 잠시 있으면 화두나 염불 하는 것은 싹 빠져나오고 뭐가 있어요? 다른 게 들어와 있잖아. 안 그래요?
한 시간 앉아있으면 화두를 한 5분만 들면 엄청 수행을 잘하는 분이란 말이에요. 빠져나가면 잡고 빠져나가면 잡고 밀어 올리다 보면 잠깐 생각하면 돌아옵니다. 배를 거꾸로 거꾸로 저어가는 것 같아요. 잠시 쉬면 힘들어 잠깐 쉬면 어찌 됩니까? 도로 물 따라 흐름 따라 가버려. 우리의 그 생각의 그 쓰레기 같은 그 망상의 그 흐름이 얼마나 세차게 흘러가는지 잠시 생각을 놓쳐버리면 그대로 또 내려가 버린단 말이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 반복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어찌 보면은. 나는 가만히 이렇게 내가 속을 보니까 어제도 말했더니 왜 그리 쓰레기 더미가 이리 많은지 옆에 사람은 조용한데 내 안에 별별 망상이 다 일어나는데 다른 분들은 다 조용히 앉아있는데 실제 거기도 들어가 보면 <laughs> 거의 다 비슷해. 거의. 그러니까 이 선정과 지혜를 끊임없이 다 이 선정 가운데서도 지혜롭게 그러니까 적적한 가운데서도 성성하고 성성한 가운데서도 막 이리 저 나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고요한 것. 그것을 성적등지 정혜쌍수. 그러니까 이것은 어찌 보면 그래서 이것을 끊임없이 강조해 가는 것이 바로 이 수심의 이야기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이 근본 성품이 다 공안주를 턱 늘 그렇게 비추면서도 그러면서도 모든 이 연기관계를 제대로 잘 살피는 거단 말이에요. 내가 이걸 턱 백지 상태가 되어버리면은 완전한 백지를 제대로 포맷을 제대로 시켜버렸을 때는 새로운 그림을 그리면 훨씬 잘 그리잖아. 안 그래? 모니터에. 공을 완전히 이해를 하고 나서 하면은 더 지혜로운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근데 다른 것이 가득 들어있으면 이거 안 돼. 그걸 다시 그려도 이게 그림이 제대로 안 돼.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주류를 이뤄간단 말이에요. 어디까지 했죠? 4번 할 건가요? 먼저 깨닫고 닦아라. 그러니까 우리가 팔정도를 할 때 보면 제일 앞에 뭐요? 바르게 이거 정경과 정사유를 제대로 하고 난 다음에 이것을 바르게 그 온 내 업을 청정히 하면서 몸과 뜻과 말의 말과 행동과 그리고 뜻을 이렇게 청정히 하면서 끊임없이 정진해라. 선정과 지혜를 닦아라. 먼저 깨닫고 나서 닦아야 된다.
그래서 이 저 바르게 보는 저것이 어찌 보면 돈오단 말이죠. 그것이 바로 깨달음이단 말이에요. 그 뒤에 정업, 정업, 정명, 정정진, 정념, 정정은 따끔이라 봐야 된다. 봐도 될 거단 말이죠.